가수 박봄이 활동 중단의 계기가 된 과거 마약 밀반입 사건에 대해 입을 열었다. 가수 박봄이 활동 중단의 계기가 된 과거 마약 밀반입 사건에 대해 입을 열었다. 마약을 한 적이 없다는 게 그의 주장. 다시 가수로서 대중 앞에 나서겠다는 의지도 시사했다. 박봄 논란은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피디수첩 정치검사 편에서 거론되며 다시 수면 위에 떠올랐다. 이천십 년 미국에서 암페타민을 밀반입해 적발됐으나 이례적으로 입건유예 처분을 받게 된 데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 보도에서다. 피디수첩은 박봄의 사례가 이례적인 사건인 건 사실이라는 법조계 전문가 인터뷰를 내놓으며 박봄 사례의 특수성을 재차 확인시켰다. 하지만 박봄은 이후 한 매체와 인터뷰를 통해 자신은 마약을 한 적이 없다며 조사를 받았지만 혐의가 없었다고 항변했다. 박봄은 인터뷰를 통해 암페타민을 들여오게 된 경위를 설명하며 자신이 에이디디, 주의력 결핍증, Attention Deficit Disorder라는 질환을 앓고 있음을 공개하기도 했다. 박봄은 우리나라에 잘 알려지지 않은 질환이라 맞는 약이 없어서 에이디에이치디, 주의력 결핍 및 과잉행동장애, Attention Deficit Hyperactivity Disorder 약을 먹고 있다. 맞는 약이 아니다 보니 병을 버텨내기가 힘들다며 아데랄 아데롤, 암페타민 성분이 포함된 혼합제제를 들여오다가 마약 밀수범이 됐다. 미국에서는 나 같은 병의 치료제로 흔히 쓰이는 약이다. 반입 과정에서 일정 정도 제 무지 때문에 벌어진 일이긴 하지만 이 약을 백 퍼센트 암페타민이라고 얘기하니 답답하다고 털어놨다. 사 년 전 입건유예 처분을 받은 사건이 최초 보도된 이천십사 년 당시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뒤에 숨었을 뿐 직접 해명하지 못했던 배경은 국내에 제대로 알려지지도 않은 병. 박봄은 진실이라 표현했다을 말하는 게 더 무섭고 숨기고 싶었기 때문이라고도 했다.
마약 밀수 타입들보다 병을 고백하는 게 두려웠다는 것. 하지만 박봄은 피디수첩 방송 후 가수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각오도 내비쳤다. 그는 더 이상 오해에 주눅이 들어 내가 가장 하고 싶고 가장 잘하는 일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 아니냐며 스스로를 다독이기도 했다. 나 때문에 맘 고생한 부모님에게 가수로 재기에 성공해서 큰 빌딩을 사드리고 싶다고도 했다. 그의 해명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박봄은 차마 소속팀 이엔이일 멤버들에게도 말 못할 은밀한 개인 사정으로 인해 취한 행동이 범법 행위에 해당돼 졸지에 마약 밀수범이 된 셈이 된다. 그 사건으로 인해 박봄 자신뿐 아니라 한창 때를 달리던 이엔이일 활동에도 제동이 걸렸고 이엔이일은 끝내 이 년 뒤 해체 수순을 밟았다. 오해가 불러온 처참한 결과가 처연하게 느껴질 정도다. 허심탄회한 해명에도 불구 대중은 여전히 박봄이 해당 약물을 젤리로 위장해 들여온 행위에 대해선 의구심을 지우지 못하고 있다. 특히 당시 검찰이 박봄에게 내린 처분이 일반적인 수준을 벗어나 형평성에 맞지 않다 여겨질 정도로 이례적인 처분이었던 탓에 뒷말은 끊이지 않고 있다. 박봄이 가수로서 마지막으로 섰던 공식 무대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홍콩에서 열린 이천십오 엠에이엠에이였다. 당시 무대가 컴백의 신호탄이 되는 것이냐는 관측도 있었지만 오히려 논란은 거세졌고 이 무대를 끝으로 박봄은 아직까지 대중 앞에 나서지 못하고 있다. 같은 사건으로 다시 논란의 중심에 섰지만 뒤로 숨어버렸던 당시와는 달리 정면 돌파를 선언한 박봄. 과연 그는 마약 밀수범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가수로 재기할 수 있을까?